세계적인 명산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 유튜브 고깔모자는 지금 여기는 그 숨은벽 능선의 아, 수직벽, 수직벽입니다. 여기 이제 더 이상 위로는 못 올라가고 여기서 수직벽으로 내려가 가지고 다시 그 밤골공원 센터로다가 올라가서 저기 돌아, 되돌아서 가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다, 다시 이 계곡길을 해가지고 백운대까지 가든가, 그 선택적인 길인 것입니다. 제대로 돌아온 등산 유튜브 고깔모자는 지금 현재 여기는 아, 수직벽, 음, 숨은벽 능선의 이제 수직벽이 돼가지고 여기가 아주 굉장히 위험합니다. 위험해가지고 아, 한 이백 미터쯤 되는데 수직벽으로 바위를 따라서 내려가야 됩니다.
우리가 콧물 나온다. 콧물 나와. 야, 앞집이 하나도 없네.
숨은벽 능선 수직벽, 구십 도 수직벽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기간이고, 어, 오늘은 특히나 또 이 백운대 쪽으로 가는 길이 이쪽 분이 길이 없어가지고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등산객들이.
아이씨, 그럼 내려가지 말지. 그냥 올라가는 건 어때?
백 퍼센트는 아니래도
어. 아, 실력 있는 사람만 가는 거네? 아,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야?
예.
아,
서포.
아니,
응? 됐어요?
사진 찍혀 저렇게 싫어올까?
숨은벽 능선, 숨은벽 능선의 수직벽.
아주 여기는 한 오백, 육백 고지 되는데 단풍이 아주 여기는 육백 고지 되는데 단풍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
아주
하지마.
일리 오죠? 일리 넘어. 이쪽이 좋은 거야?
아, 여기 우리 숨은벽 능선 수직벽에는 아주 단풍이 제일 예쁘게 들었습니다. 지금 여기 한 육백 고지 되는데, 육백 고지 되는 데는 단풍이 아주 그 예쁘게 들었어요.
오른다고 생각을 해봐. 매달려갖고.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이거 봤어요. 야, 여기 올라가면 힘들겠는데?
숨은벽 능선을 지금 수직, 수직벽 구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즐김에 다니는 사람들은 대충 다니니까.
나같이 무서운 많이 타는 사람은 씨.
사람들이 잔뜩 있으니까 다니는 거지. 혼자, 혼자 오면 뭐 겁나게 팔 떨어지겠냐. 야, 이거, 야, 야, 이거 무섭다, 이거.
무서워?
아, 이거 막 흔들려. 어, 이거 흔들려.
숨은벽 능선 수직벽 구간 지금 한 이백 미터 되는 데를 통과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로 해가지고 다시 이제 그 방골 지킴센터라든가 사기막골로다가 리턴 해가지고 다시 돌아가든가, 그렇지 않으면 백운대 계곡으로다가 백운대로 다 올라가는 길 두 가지 종류인 것입니다. 선택적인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오백, 육백 고지, 육백 고지에서는 단풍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들었습니다.
아, 다시 올라가는 거다. 그러니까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걸린다고 했겠지.
왜 아닌 것 같은데?
으쌰! 제대로 된 등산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 일요일 열 시 사십 분 현재 여기는 숨은벽 능선의 수직벽, 또 수직벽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수직벽을 통과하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 그 여기 육백 고지에서는 굉장히 그 단풍이 굉장히 예쁘게 들었습니다. 제대로 돌아온 등산 유튜브 고깔모자는 자기 몸 건강 관리, 몸 건강 지킴을 목적으로 운영되는데, 이렇게 그, 아, 자기 몸 건강 관리 지킴은 굉장히 중요하고, 한 개인은 중요한 사람으로서 가정의 성원이고 사회의 성원이기 때문에 자기 몸이 건강해야 아, 자기가 목적한 바를 할 수 있고, 자기 몸이 건강해 가정이 편하고 건강하고 사회가 건강한 논리입니다. 앞으로 아, 스티브 잡스라는 분이 누구입니까? 그 양반은 세계에서 제일 부호이고 굉장히 그, 어, 자기 자신을 알려고 철학적으로 인도, 인도를 갖다 맨발로 걸어다니면서 내적인 면을 충실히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계 최고 부호로서 부두 이루고 그랬는데, 에, 그 사람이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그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돈으로 모든 걸 살 수 있는데 건강만큼 돈으로 살 수가 없더라. 그리고 사망했습니다. 이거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따라서 자기 몸 건강관리, 몸 건강 지킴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올해 봄 들어서 칠십육 세인데 앞으로 어, 그런 그 자기 몸 건강 지킴, 몸 건강하는 모습을 갖다가 나이에 핑계대지 않고, 어, 나이가 먹었다 그래가지고 핑계대지 않고, 어, 현장에서 발을 뛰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어, 숨은벽 능선 수직벽입니다.